웃겨.
아무도 안 들어왔어.
내가 들어가야지 그럼.
이거 못 보나?
나도 들어가야지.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내가 들어가서
들어왔어. 들어왔다.
어디에 떠?
많이 들어왔다.
어디에 떠?
여기.
교회봐.
내가 들어가서 댓글을 읽겠어.
인사부터 먼저. 인사 먼저 하자.
안녕하세요. 저는 구구즈의 연정.
여름.
다영입니다.
<laughs> 이렇게 인사해.
<laughs>
<laughs> 팀 인사 안 하고.
오늘 마지막 교복이에요, 여러분.
아, 나도 됐다. 맞아요. 저희 마지막 교복이라 우정들에게 조금 더 보여주고 벗으려고 V앱을 켰습니다.
진짜.
저희 잘 있죠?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들어오셔야 돼요.
교복 너무 예쁘다. 졸업 축하해요. <laughs> 구구즈 리더 이여름양이.
네, 맞아요.
진짜? 너가 생일 제일 빠르네.
내가 제일 빠르지.
제가 막내야.
여름이가 리더예요.
언니다.
그래.
그래.
꼼배 리더잖아요. 꼼배 리더.
아, 꿈배 리더 은선이네. 은선 있잖아.
아, 그래요?
응.
댓글 어떻게 봐?
너 V앱 처음 아니야?
아니, 내 거 안 돼. 이렇게 돼.
<laughs> 앱.
야, 너는 왜 앱이 없어?
내 걸 봐. 어제 다영이 방송하는 거 봤대요.
도시어부!
아, 진짜요?
그리고 그것도 나왔잖아요. 저랑 은서 언니랑 다영이랑 뷰티뷰 소희 언니 플리마켓 가서 했던 거.
맞아.
그것도 다 보셨나요? 맞아요.
봤다고 해줬어.
저는, 아, 진짜요? 저는 한림예고고 이 둘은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예요.
예술고등학교예요. 맞아요. 저희 반 친구들도 이거 보고 있어요, 지금.
우리 일단 자축 먼저 할까요?
맞아.
셋, 넷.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구구즈들 생일 축하합니다.
르르르. 아니야, 졸업인데 우리?
아, 생일 축하. 아, 하나, 둘, 셋, 넷.
아, 야! 생일로 불렀어 우리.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우후.
사랑하는 구구즈들 생일 졸업 축하합니다.
합니다. 네, 축하해요.
생일이고 싶었나 보다.
오늘 저의 졸업식이었는데 멤버들이 다 같이 와줘서 생일 축하를 해주고 해서 너무 든든하고, 저희 학교에도 이제 저 말고도 다른 이제 연예인 선배님들 후배님들이 졸업을 하셨는데 다들 멤버들이 이렇게 와줘서 응원을 해줬는데 저는 멤버들이 제가 조금 일찍 갔었거든요, 학교를.
맞아.
그래서 저 혼자 있다가 만났는데 너무 반가운 거예요. 다른 팀들은 이렇게 팀끼리 같이 있었는데 저는 혼자 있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제가 저희 멤버들 언제 와요? 저희 멤버들 어딨어요? 저희 멤버들 언제?
찾게 되지?
맞아, 맞아.
맞아.
찾게, 왜냐면 늘 붙어있을 때 몰랐는데 진짜 떨어져 있으니까 계속 찾다가 만났는데 나 진짜 그래서 계속 언제 와요?
맞아. 내 소중함을 알았니?
어디쯤이래요? 몇 시에요? 몇 시쯤 와요? 계속 이러다가 만났는데 너무 든든한 거예요.
맞아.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우리도 어제 그랬잖아.
맞아요.
저랑 다영이랑 다른 과여가지고 저는 미술과고 너는 음악과, 얘는 음악과여가지고 따로 있었거든요. 반이 따로라. 그래서 너무 쓸쓸한 거야. 친구들이 있긴 했지만.
맞아.
그래도 둘은 같은 학교였잖아요. 근데 난 뭔가 진짜
맞아, 맞아.
그랬겠다. 오늘 강당에 혼자 있었죠?
얼굴 보는데 너무 반가워. 너무 반가워서 진짜.
그래도 오늘 친구들, 그래도 아는 친구들 있지 않나요?
맞아요.
연정양은?
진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얼굴 보는데 뭔가 너무 섭섭하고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뭔가 진짜 학교 갓 들어와서 막 친해지려고 막 안녕 막 서로 알아가려던 그 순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하니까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어른이에요, 이제.
저희 이제 성인이에요. 20살 됐어요. <laughs> 아, 교복을 벗고 <laughs> 이건가?
교복을 벗고.
이거다, 이거야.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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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 2.
아니야, 이거야.
그래야 반대로 이렇게. 맞아, 이제 급식 못 먹어.
캡처 타임, 캡처 타임. 20살 캡처 타임.
우리 춘추복 입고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팬분들에게?
춘추복 버전은 뭐지? 아!
아, 이렇게. 마이. 내가 명찰을 안 붙였어.
저희 학교 명찰이 없어요.
진짜?
원래가 명찰이 없어요.
나는 원래 있는데
짜잔! 여러분, 저희 춘추복이에요.
가디건에만
캡처 타임!
응.
20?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하지?
이번에는 졸업 기념이니까 조금 슬픈 느낌으로 감동.
그래.
하나, 둘.
우리 진짜 잘 논다.
<laughs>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의 지금 아무 말 대잔치를 우정들이 지금 봐주고 있어.
맞아. 아, 다 나비 넥타이 했어요.
맞아!
짜란.
저는 오늘 원래 저희 학교는 넥타이를 입는데 뭐 할까 고민하는데 뭔가 리본이 하고
짜란.
응.
싶어졌더라고. 근데 오늘 딱 이렇게.
응. 아, 캡처 못했대.
진짜요? 그럼 다시 보게 해갖고 해요.
하나, 딱 하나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왜 나만 다른 거해?
우와, 맞췄어, 우리. 아,
하나, 둘, 셋. 성인 되면 꼭 하고 싶은 게 뭔가요?
나는 아까도 말했는데 근데 아까 말했으니까 이번엔 또 아까 말한 건, 아까는 막 운전면허도 하고 엄청 많이 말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생각해보니까 또 놓친 것도 있더라고요. 뭔가 용돈을 드리기? 이제 뭔가 학생 때는 부모님께 돈을 항상 받아서
아,
오.
썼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이제 부모님께 용돈 같은 걸 한번 드려보고 싶어서 그럼 뭔가 진짜 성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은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부모님께 용돈 드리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여름이는요?
나는 그럼 다른 걸로. 나는 이제 뭔가 20살이 딱 됐으니까 혼자 한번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어.
오, 혼녀.
예를 들어 외국으로?
여름이 혼자 여행 가니?
오.
하지만 너희에게 전화를 할 수도 있어.
<laughs> 무서워! 거기 어딘지 모르겠어!
무서워. <laughs> 말이 안 통해.
다영이는?
다영이는?
저는 옷 쇼핑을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저희가 학생 때는 솔직히 뭐 체크남방에 약간 우리 다들 연습생 룩 아시죠?
응.
응.
연습생 룩 아시죠?
연습복, 연습복.
네, 그 약간 그런 룩으로 입고 다녔잖아요. 항상 약간 이렇게 약간 조금 힙스럽게 우리 <laughs> 그렇게 입었는데 이제는 진짜 막 원피스에 진짜 막 구두도 좀 신어보고
어.
약간 좀
싶고.
약간 성숙하게.
성숙하게.
네, 저 블라우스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블라우스, 꽃무늬 블라우스 사볼까 생각 중이에요.
음, 어,
저 꽃무늬
연정양 그런 거 되게 많이 입잖아요.
잘 입는 거.
블라우스 좋아해요.
맞아요. 근데 그게 저는 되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근데 20살 됐겠다 한번 이제 시도해봐요.
맞아. 근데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지만 20살이라는 게 그 느낌이 미묘하게 20살이 지나고부터는 바뀐다고 해요.
맞아요. 언니들도 그렇고 다들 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희는 아직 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영상을 돌려보면 또 다르겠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게 너무 어리고 앳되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음.
아, 그런가?
어떻게 지금 이 모습을 기억하고 싶은 우리 우정들이 있을 텐데.
댓글 읽어줘봐요. 마지막으로 입는 교복이라 다들 아쉽죠 아쉽죠 이러는데 진짜 아쉬워요. 진짜 이제 이걸 벗으면 다시 입을 일이 흔치 않잖아요.
맞아.
어떤 분이 20살도 한때라고 즐기라고.
<laughs> 그래요?
즐겨야 될 것 같아.
뭐 먹었냐고 하는데 저희 졸업식은 여러분 뭔가요?
짜장면!
그리고 중국 음식. 네, 그래서 저희 회사 옆에 중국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멤버들이랑 다 같이 먹었습니다.
연정이 짱 이쁘대요.
Thank you.
<laughs>
언니들, 저 중2 돼야 언니들 만날 수 있는데 3년 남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크크크.
저도 졸업했는데 졸업
아,
아, 전국에 계신 99년생 여러분들 아니면 혹은 이번 연도에 졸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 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해요.
난 어제 너무 슬펐어.
어제 졸업했잖아, 우리는.
어제 졸업하는데 저희 학생회장이 이렇게 답사를 읽더라고요.
답사할 때.
그때 진짜 너무 슬펐어요. 응?
다영아, 어제 실검 1위 했대요.
아, 맞아요. 제가 어제 또 월척을 잡았거든요.
오!
감성돔을 잡았는데 도시어부 다들 많이 보셨나요?
나 엄청 엄청 반응이 핫했다. 다행히 너무 잘했다 그러던데 칭찬 많이 받았다면서요.
저도 어제 밤에 TV로 보면서 두근두근 거렸습니다.
울었냐고.
울진 않았는데 진짜 울컥했어요. 선생님 얼굴 볼 때.
저희는 안 울었고 제가 미나랑 옆에 같이 서 있었는데 <laughs> 구구단 미나랑 미나가 엄청 울었어요.
진짜요?
네, 그 전교회장님이 답사할 때.
언니들 저도 마법학교 입학하고 싶어요 하는데 입학하세요. 이번에 저희 입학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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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입학하시면 1학년이라서 매일같이 꿈만 배달하러 다녀야 돼요. 저희 요즘 근육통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laughs> 꿈 배달하느라 엄청 힘들어요. 여름이 어깨 아프다고.
미나가 울어버렸네. 일본은 졸업식이 3월이래.
우와, 일본 니혼와 오메데토. <laughs> 3月ですね。
연정이 감기 조심하래.
아 맞아. 요즘 날이 다시 추워졌는데 여러분도 감기
다영이 이뻐졌대.
ありがとう。
조심하세요. 날씨가 풀렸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오늘 약간 추워졌다 생각했거든요.
컴백
아니야, 확실히 풀린 것 같아. 나는.
그래?
스포 해달래요.
난 오늘 진짜 추웠는데.
컴백 스포 해달래요.
뭐 스포할 게 있나 여러분? 저희 이제 아시잖아요 여러분. 이제 나오기만을 기다리셔야죠.
저희 진짜 이거 진짜 비밀인데 이거 말하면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저희 사실 꿈배달부예요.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아, 어떤
여름이 이제 첫 피뱅 아니에요.
제가 머리가 진짜 빨리 자라거든요.
원래 첫 피뱅인데.
그걸 알아채셨네 누가. <laughs>
저도 오늘 좀 추웠어요. 오늘 진짜 춥더라고요. 아, 맞아.
그래?
저희 오늘 한림예고 갔잖아요. 여름이랑 제가 한림예고 갔는데 아니 글쎄 연정이가 오늘따라 너무 예쁜 거예요.
맞아.
진짜. 아니 제가 진짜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아니 갑자기가 아니라 제가 오늘 연정이한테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그냥 학교에서 애가 저 멀리서 보라 색깔 이렇게 딱 머리하고 멤버들 이러면서 걸어오는데 연예인인 거예요.
갑자기?
<laughs>
본인도
연예인이야.
아, 그러니까 저도 그렇지만 왠지 그냥
연예인이에요. 더 이렇게 원래보다 유독 예뻐 보였다.
오늘따라 진짜 아, 연정이 연예인이었구나. <laughs>
왜냐면요 오늘 정말 중요한 날이니까 엄청 저도 신경 썼거든요.
여기에 아까 구구즈는 성인식 안 해요 이렇게 하는데 그럼 우리가 하트 공약으로 짧게 보여드리는 거 어때?
아, 그래요?
하트가 지금
50만.
성인의 날에 원래 선물 받지 않아요?
100만 되면
선물
아니, 성인식 춤.
아, 성인식?
그네.
아, 나 그 말이었어?
그럼 몇만으로 할까?
지금 얼마예요?
100만? 50만.
그러면 100만이 되면
50만 8천 지금. 아, 51만 원 됐어 벌써.
그러면 지금 50만이니까
그러면 저희가 시간은 정해졌으니까 조금 내려서.
근데 저희가 지금 좀 이따가 이제 또 뭐 해야 되잖아요.
중요한 걸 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금 이거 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저희 몇 시까지 할 수 있나요?
그러면 한 70만? 너무 적은가? 우리가 45? 50분은 내려가야 돼, 최대가.
50분? 그러면 저희 50분까지밖에 못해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55만이 될 때까지?
근데 무섭게 올라가고 있어.
아, 무섭게 올라가네. 여러분!
와!
힘내라 힘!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뭔가 100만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힘내라 힘!
<laughs> 100만! 그래.
20분 정도 남았거든?
그럼 100만이 되면요, 여러분, 저희가 성인식을 정말 귀여운 버전 말고 정말 진짜 성인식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성인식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100만으로 갑시다!
이거 연정이 건데.
내 거 아닌데?
<laughs> 언니 거였어?
내가 여기 있는 <laughs> 민지띠.
저거 그럼 누구 커피야?
언니 거.
<laughs>
다영이 어제 긴장해서 표정이 너무 귀여웠대요.
어제, 맞아요. 저 이거 촬영할 때 진짜 많이 긴장했거든요. 너무 다 대선배님들이랑 촬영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리고 막 낚시도 처음이기도 했고 저 엄청 긴장 많이 했는데 좀 올라프처럼 나왔어요.
아니요, 완전 예쁘게 나왔어요.
정말요? 저 마지막에 도시어부 팀에서 밥 먹는 모습을 로보트로 편집을 해주셨는데 그게 저희 엄마는 그 장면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고 해주셨어요. 이렇게 먹을 때마다 이렇게 포인트가 플러스 1 되는 그 장면.
다영이 어머님은 다영이 먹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맞아요. 저는 엄마가 제가 맨날 볼살 쪘다 그래도 엄마는 맨날 너 왜 이렇게 살 빠졌니? <laughs> 너 왜 이렇게 못 먹어?
똑같다.
맨날.
어머님 오셨다, 말투.
나 막 뷔페 먹고 왔는데 너 요즘 못 먹지?
응.
<laughs> 나 막 방금 막 애슐땡 거기 갔다 왔는데 애슐땡 <laughs> 애슐땡 브랜드 아니에요. 애슐땡 갔다 왔는데 막 너 왜 이렇게 살 빠졌니? 막 이러시고 그러거든요.
우리 엄마는 내가 입이 짧은 줄 알아.
아닌데. 너 오늘도 여름이 오늘도 물짬뽕 흡입했는데.
우리 엄마 진짜 못 먹는 줄 알아. 물짜장이야.
미안.
아니, 물짜장.
물짜장은 어땠어요?
맞아, 짬뽕 원래 물 있잖아.
미안. 물짜장에 꿔바로우에다가
근데 솔직히 물짜장 그렇게 생긴 줄 알았어?
유잡채? 아니, 몰랐어.
몰랐지?
나는 못 봤어.
아, 못 봤구나. 물짜장을 나는 물이 많은 짜장면인 줄 알고 <laughs> 시켰는데 난 처음 보는 짜장면이 나왔어.
왜 어떻게 생겼어? 왜?
무슨 국물은 하나도 없고 야채 막 다다다닥 이렇게 볶아가지고 막 매운 짜장.
응. 하얀색이야, 짜장면이.
근데 왜 물짜장이야?
몰라?
그 사장님이 그렇게 지으셨어. 물처럼 마시라고.
물 많이 마시라고?
여러분, 저희에게 궁금한 거 여러 가지 물어봐 주세요.
연정이 많이 살 빠졌다고.
아니에요. <laughs> 더 빼야 돼요.
노래
하트 진짜 70만이야.
사장님 지갑 거덜날 듯.
맞아요. 오늘 거덜 나셨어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사장님이 아니라 이사님이 사주신 건데 이사님이
네, 엄청 놀라셨을 거예요.
결제해주셨어요.
저희의 먹성에.
저희의 에피소드는 나중에 뮤비 그 뭐지 뮤직비디오나 다 이런 게 컴백하고 나서 공개되고 나서 말씀드릴 건데.
아니다, 우주뉴스에서 밝혀드릴 건데.
아, 네, 알겠어. <laughs> 미안. 네, 그렇게 할 건데 오늘 이사님이 밥을 사주신 이유는 저희 뮤비 촬영 수고했다고 사주신 거예요.
다른 멤버들은 뭐예요? 다른 멤버들도 여기 지금 회사인데요. 다른 멤버들도 회사에 있습니다. 저희만 지금 V앱 하려고 잠깐 따로 와 있어요.
어제 졸업식에서 선이랑 다영이랑 너무 웃겼어. 나랑 선이 언니랑 뭐 했지?
아, 그거 부리쳤잖아.
나 부딪혔어?
너가 긴장해서 이렇게 딱딱 들어간데 선연이가 옆에 보고 가다가 꽉 박았잖아.
너가 긴장해서. 근데 나도 기사 사진을 봤는데 너가 제일 긴장했더라 얼굴에.
어, 엄청 긴장했어.
근데 나 솔직히 좀 긴장했어. 나 긴장하면은 여기 쇄골 딱딱해지거든?
나도 긴장했어 오늘.
<laughs> 나 긴장하면 쇄골이 딱딱해지는 병이 아니지, 습관이 있어요. 약간 딱딱 습관.
딱딱 습관 뭐야?
<laughs> 아, 쇄골이 딱딱해져요.
쇄골 딱딱.
긴장하면. 그러니까 뭐 말 안 하셔도 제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힘이 들어간다는 말이지.
그리고 입꼬리가 잘 안 올라가요. 약간 이렇게 되는데 그건 절대 네 일부러 그런 표정을 짓는 게 아니에요.
내일도 여러분 이제부터 내일부터도 또 이제 유닛별로 사진이 공개되잖아요. 많이 많이 궁금해 해주시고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제 교복 못 입는 거 안 아쉽냐고. 저는 솔직히 아쉬워요, 좀.
아쉬워요. 또 워낙 교복이 예뻐가지고 더 아쉬운 것 같아요.
맞아. 연정이가 노란 교복 입은 게 궁금하대.
그래요?
한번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나 저번에 입었는데.
언제?
아니, 그러니까 너희들 거.
언제?
그냥 숙소 회사 가면 연습생 때 한 번 입은 적 있어.
뭐지? 기억나, 기억나. 어렴풋이.
근데 여러분들은 못 보셨을 거예요. 데뷔 전이라.
어, 연습생 때 한번 그랬던 것 같아.
아, 맞아! 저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저 연습생 때 한림예고 간 적 있어요.
아, 저 보러 간 적 있어요, 다영이.
맞아요. 저 연정이 보러 한림예고 갔었는데 한림예고 학생분들은 아시겠지만 한림예고 앞에
야,
봉땡땡 밥땡땡이라고 있는데 저 거기서 밥도 먹었어요.
여러분 노란 교복 입었어요.
<laughs> 와, 대박이다.
<laughs> 나 진짜 안 어울리는데?
어, 친구가 댓글을 달았어. 나의 반 친구가.
진짜?
어,
나도 방금 내 친구 이름 여기서 봤어. 내 친구들도 지금 V에 보고 있나 봐. 여기다가 누구야 안녕 인사해주세요라고 했는데 너의 이름은 거론하지 않을게 친구야.
그런가 봐.
이야!
나도 이름은 거론하지 않을게. 기억할게.
기억할게. 내 친구들이 보고 있네.
다영아, 중국어 한마디 좀 해줘. 니하오. 와이니.
와이니만.
여러분들은 지금 뭐해요, 우정?
100만 조만간이다.
95.
근데 여러분 7분 남았어요. 7분 안에 지금 만들어야 돼요.
충분히 되겠다. 4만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
저희 진짜 50분에 딱 끝내야 돼요.
우리 어떡하냐?
아, 맞아. 저희 내일 강릉 가요. 후.
다들 보러 오시나요?
이틀 동안 강릉 스케줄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보러 오실 거죠?
많이 많이 와주세요. 저희에게.
강릉 오실 거죠?
오랜만에 하는 무대잖아요.
약속.
그러니까.
약속해. 약속해줘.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줘.
꿀보이스네, 다영아.
고마워.
<laughs> 100만 됐어.
매일 밤 너의 침대에다가 불러줄게.
됐어요? <laughs> 우정의 단합!
여러분, 손 괜찮으신가요?
진짜 손 괜찮으신가요?
손 괜찮으세요?
진짜 나 가끔 보면 우정이 무서워.
진짜 신기해.
그러면 노래를 틀고
진짜 안 되는 것도 되게 해, 우정들은 다.
성인식입니다. 아니면 불러줘요.
누가요?
여기 보이스, 꿀보이스.
그대여 뭘 망설이나요?
아, 아니야.
날
아니야,
아, 웃겨서 못해.
만나고 있죠.
웃겨서 못해.
그 앞에 있는 나.
이거 빨리 켜.
그러면 짧게 보여드리고 저희는 곧 가야 해.
그만 물러나도록.
에? 곧 가야 돼서?
내가 틀게.
그래. 좋아, 나는 반응을 볼게. 나 웃겨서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틀어?
와, 어떡하냐.
야, 이거 진지하게 하자. 진지하게.
아, 이거는
나 약속했단 말이야. 진지하게 하기로. 나온다 이제. 간다.
뭐지? 까먹었어. 아, 제대로 해. 뭐지, 춤이? 아, 이거 뛰어야 되는데.
뭐지?
이제 나 여자로 태어났죠. 5초 남았어요. 아, 여긴데?
나온다.
아이, 감칠맛 났네.
아쉽네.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뭐지? 아, 이거.
든든든든 빡!
안녕 우정.
우정 안녕.
이제 갈 거야.
안녕. 우와, 학생회장도 보고 있었어.
이제 갈 거라고. 진짜?
우리가 얘기했잖아.
학생회장님?
여기
어제 우리 제가 말한 그 답사 보고 제가 울컥했다 그랬잖아요.
답사한 학생회장.
그 친구가 댓글도 달아줬네.
우와.
얘들아, 우리 서공예 친구들아, 한림 친구들아, 안녕.
모든 전국의 고3 여러분들 수고했어요.
졸업 축하해. 화이팅.
안녕.
화이팅. 저희 컴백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